안녕하십니까, 랩피디입니다. 사월 구일 네, 진단키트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진단키트 분위기가 최근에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상승을 강하게 했음에도 조정을 주지 않고 꾸준히 네, 자리를 지켜주는 모습이고요. 네, 저는 일단은 씨젠, 랩지노믹스, 수젠텍, 피씨엘, 바디텍메드, 바이오니아 이렇게 여섯 종목을 좀 보, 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게 하고요. 자, 증시 먼저 보겠습니다. 코스피 영 점 삼육 퍼센트 하락을 했고 십일 포인트 내렸습니다. 그리고 코스닥은 영 점 칠오 포인트 상승하면서 네, 올랐습니다. 그래서 코스피가 외국인과 기관 매물이 좀 나오면서 하락을 좀 했고요. 코스닥은 외국인이 매수하면서 상승을 했습니다. 해외 증시를 보더라도 다우산업은 네, 어, 하락을 하다가 보합 마무리했고 나스닥은 꾸준히 올라가 있는 모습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해외나 국내나 지금 뭐 기술주 관련 이런 기업, 어, 기업들이 오르면서, 어, 그런 관련 지수가 오른 것 같고요. 우리나라는 사실 반도체 관련 기술주가 오르기보다는 지금 최근에 코로나에 대한 위기감으로 또다시, 어, 이 진단키트라든지 바이오주 관련해서 많이 반등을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추세 전환이 좀 진행이 되는 것 같고, 최근에 이렇게 코스피, 코스닥이, 어, 급하게 올라가는 것, 것 중에 하나도 바이오주, 진단키트주가 올라감으로써 이렇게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어, 고점을 저는 천 포인트를 코스닥이 돌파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좀 봅니다. 수급 자체는 썩 마음에 들진 않습니다만 계속해서 이제 그 관련주들이 좀 관심을 좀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이고요. 그 다음에 뭐 여기 보시면, 어, 뭐 지수 선물이라든지 이런 거는 뭐 나스닥 선물, 다우존스는 그대로, 어, 뭐 보합 마무리하고 있고, 어, 나머지 지수도 네, 유럽 증시도 그냥 보합 정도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채권 수익률을 보시면 미국 십 년물이 일 점 육육칠 퍼센트, 네, 그래서 뭐 일 점 칠 퍼센트 아래에서 거의 계속 횡보를 하고 있고, 어, 크게 걱정은 없는 상황. 네, 그래서 요 정도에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어, 계속 급등을 해서 네, 또 이렇게 고점을 넘어가면 안 될 것 같은데요. 그때는 또 조금 문제가 있을 것 같은데, 지금 이제 코로나 시장이 뭔가 심상치 않게 느껴지면서, 아, 이게 또다시, 아, 네, 뭔가 분위기가 달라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경기 회복에 대한 이 전망치도, 어, 만약에 코로나가 더 유행을 한다면 좀 떨어지지 않겠나라는 생각입니다.
일단, 어, 증시가 최대 이 중국 희토류 산, 산지에서 생산을 중단하면서 무기화를 할 수도 있, 있다라는 그런 소식이 들려오면서 이 증시가 좀 정-, 조정을 좀 받은 것 같고, 특히 이제 코스피가요. 네, 그, 그래서 희토류는 열일곱 가지의 희소한 광물질을 지칭하는 용어인데요. 첨단 가전제품부터 군사용 장비까지 이르기까지 모든 분야에 사용돼서 산업용 금으로도 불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 중에 이제 구십 퍼센트를, 어, 생산량을 중국이 맡고 있고, 그 주-, 어, 미국은 희토류 수입량의 팔십 퍼센트를 중국에 의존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중국이 또다시 희토류 가지고 네, 이 카드를 꺼내면서 패권 다툼을 하기 시작한다, 이런 느낌으로 네, 증시가 좀 좋지 않게 진행이 되는 것 같고, 그래도 코스닥은 코로나 이 시장 때문에 뭔가 올라가는 종목 때문에 또 좋게 이렇게 올라간 것 같습니다. 자, 오랜만에 이 실시간, 실시간 상황판을 또 보는데요. 자, 오랜만에 보는데 지금 심상치 않네요. 코로나 시장이 또다시 확진자가 늘고 있고, 우리나라도 특히 칠백 명대를 한번 돌파를 했다가 오늘 육백 명대지만 계속 뭔가 올라가는 추세입니다. 어, 이전처럼 백 명대, 이백 명대를 보기가 힘들 정도로 계속 오백 명대가 유지가 되고 있고, 어, 산발적으로 이제 모든 도시에 이렇게 환자군들이 생-, 생성되다 보니까 최소 이 환자 수가 사백, 오백으로 수렴을 한 것 같습니다. 그래서 국내도 지금, 어, 다시 한번 유행을 하기 시작하니까, 어, 칠백 명대로 바로 진입을 해버렸고요. 네, 그런 상황에서 전 세계도 우리나라 못지않게 이미, 어, 그 심하게, 더 심하게, 어, 진행이 되고 있다. 그래서 몇 개월 전에 매일매일 이 상황판을 봤었는데 지금도 보니까 전혀, 어, 달라진 게 없습니다. 백신이 출시되고 난 이후에도 오히려 전 세계 사망자는 더 많이 나오는 것으로 보이고, 확진자도, 어, 이전에 가장 많이 나올 때 그, 그 정도로 지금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코로나 시장에 대한 그 실적 우려 때문에, 성장성 우려 때문에 진단키트 주식들이 좀 많이 조정을 받았었는데요. 거기에 대한 그런, 어, 의구심을 불식시킬 만한 그런 데이터라고 저는 봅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브라질과 인도, 인도가 굉장히, 어, 환자 수가 많이 늘고 있고요. 프랑스도 그렇고요. 어, 그 중에 이제 영국이, 영국이나 미국이 백신 접종률이 높은데, 어, 미국도 지금, 어, 상당히 많이 걸리고 있습니다. 지금 열다섯 명으로 표현이 되지만, 어, 다시 갱신이 될 겁니다. 이건 지금 칠만 명, 팔만 명 정도로 제가 봤는데, 그 다음에 영국 같은 경우는 좀 많이 줄었, 줄었긴 했습니다. 근데 다시 한번 이천 명대에서 또 삼천 명대로 올라가는 추세고요. 이게 변이 바이러스가 계속, 어, 국가마다 돌아가면서 새로운 바이러스가 자꾸 유행을 하다 보니까 백신에 대한 효과도 좀 떨어지는 건 분명합니다. 그리고 백신을 맞았을 때, 어, 최소 이제 삼 개월에서 최대 육 개월까지, 어, 이 예방 기능이 있다고 했는데요. 그럼 점점 이제 항체가 줄어들면서 육 개월까지 갔을 때는 네, 별로 백신 효과가 떨어질 겁니다. 그러면 또 백신을 맞아야 되는데 지금 백신 보급이 부족한 상황에서 그렇게 할 여력이 안 될 것으로 보이고요. 그렇게 흐지부지 돼서 올해가 지나가게 된다면 다시 한번, 어, 코로나와 또 전쟁을 해야 되는 그런 상황이 올 수도 있다고 봅니다. 아, 진짜 위험해 보입니다. 이 상황. 저는 코로나가 지금 일 년 이상, 어, 지속이 되고 있고 전혀 나아진 게 없어서 참 걱정됩니다. 이 상황들이. 자, 그러면서, 어, 진단키트 다시 보도록 하겠습니다. 씨젠, 네, 씨젠 어제, 어, 상한가 근처까지 이십 퍼센트까지 상승을 했고요. 얘는 이제 무상증자 이슈 때문에 상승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고 있고, 무상증자, 어, 이슈가 터진 종목들은 대부분, 어, 증자가 되기 전까지 주가를 생각보다 많이 끌어올립니다. 결국 증자 이후에도, 어, 권리락이 발생한 그날에도 한 십 퍼센트에서 십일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까지, 어, 주가를 상승시키거든요. 네, 거기에서 차익 실현을 얻는 분들도 계실 거고요. 아무튼 씨젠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전체적으로 좀 보았을 때, 어, 그렇게 스윙적으로 접근하지 않고 아예 장기 투자로 가셔도 될 것 같습니다. 어, 이미 매출액은 올해 일조 삼천억이 예상이 되고 있고, 일조 삼천억, 거기에 영업이익이 팔천억이고요. 어, 순, 순이익이 육천억입니다. 이런 기업이, 이렇게 돈 잘 버는 기업이 지금 저, 작년에 영업이익이 육천 얼마고 수-, 순이익이 오천억, 오천억이었나요? 나 아무튼 그런 실적이, 어, 요 주가를 이끌었는데요. 그 실적이 일회성이 아니라는 거를 오, 이번에 컨센서스로, 특히 이제 일월 실적으로, 어, 좀 증명을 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전히 코로나 환자는 많이 발생을 하고 있고 진단키트에 대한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 이렇게 네, 해석을 할 수 있겠고요. 오히려 작년보다 실적이 증가한다는 점에서 저는 다시 한번 이 고점을 노려볼 수 있을 법한 그런, 어, 기회가 아닌가라는 생각을 조심스럽게 해봅니다. 자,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는 지금 시가총액이 사조 오천억인가요? 뭐 그랬습니다. 아무튼 그래서 저는 이 피이알이라는 것이, 씨젠이 지금 피이알이 칠밖에 안 돼요. 칠밖에 안 되는 상황에서, 어, 영업이익이 팔천억, 육천억 나오는데, 어, 도대체가 지금 이 시가총액은 너무나도 싸다 이렇게 생각됩니다. 그래서 이전에 십삼만 원 할 때는 사조에서 삼조 후반대였다는 소리인데 진짜 쌌던 거죠. 네, 제가 이거를 참 미처 알지 못하고, 어, 가만히 있었는데 최근에 또 다시 진입을 해서 수익을 좀 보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씨젠, 어, 생각보다 보유량을 저는 많이 늘리고 싶네요. 그래서 조금씩 더 매수할 예정이고요. 오늘 이제 조정을 크게 주지 않고 고점 부근에서 양봉으로 올렸다가 내렸다가 뭐 반복을 하면서 뭐 일 퍼센트 정도 상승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 거래량은 어제보다 많이 줄었고요. 어제가 또 이제 그 옵션 만기일이다 보니까 외국인과 기관이 좀 공격적으로 매도를 한 점이 없잖아 있습니다. 근데, 어, 이 옵션 만기일이 지나고 나서 오늘 첫날에는, 어, 기관과 외국인이 크게 많이 매도하지 않고 외국인은 오히려 매수를 했고요. 어, 사모펀드 조금 매도했고요. 뭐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씨젠 같은 경우는, 어, 이, 이월, 아니죠. 사월 이십이일까지 들고 계시면 될 것 같고, 사월 이십삼일 날 권리락이 발생하고요. 그 다음에 오월 이십일 날 신주가 발행되게 됩니다. 자, 그래서 권리락이 발생한다고 한-, 해서 자기 잔고가 갑자기 반으로 준다고 해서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오월 이십일 날 그만큼의 숫자가 다시 늘어나기 때문에 네, 권리락이 발생하고 주가가 또 계속 올라가면 좋겠죠. 저는 일봉상으로 위치가 정말 저점 위치에 있다고 생각을 했고요. 주봉상으로는 월봉상으로도 이제 막 반등을 시작했다라고 보여지기 때문에 어, 영업이익 팔천억에 맞는, 그 다음에 내년에도, 어, 이제 암 진단이라든지 그런 유전자 진단에도, 어, 진입을 하고, 어, 코로나십구가 아닌 포스트 코로나와 그 다음에 코로나 변이, 그 다음에 뭐 다른 질병들까지 다 커버를 한다고 하니까 계속 이 시-, 진단 시장이 늘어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어, 사장님이 말씀하셨듯이 지금 이렇게 돈 이-, 거의 이 년 동안 일조 이상을 벌어들이는 것 같은데요. 그 돈으로 웬만한 회사 삽니다. 네, 진짜 회사 하나 삽니다. 엠앤에이. 엠앤에이도 저는 가능할 것 같-, 같고요. 그 다음 씨젠 같은 경우는 덩치가 워낙 크다 보니까, 어, 셀트리온처럼 갑자기 이동을 할 수도 있고요. 공매도 때문에 공매도에 타겟, 타겟이 된다면, 어, 그 거래소를 이동시키서, 이동시켜서라도 뭔가 주주 친화적인 정책을 펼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해봅니다. 그래서, 어, 이게 중요한 것은 자사주 삼백억에 대한 공시를 좀 했었는데요. 네, 이건 기사 보면서 얘기를 하겠습니다. 자사주 삼백억에 대한 공시를 했는데, 그거를 이제 무상증자가 끝나고 나서, 네, 주주 환원 정책으로 무상증자를 진행을 하는데, 어, 이제 그 유통 시-, 주식수를 증가시켜서 거래가 활발하게 사-, 활성화됨에 따라 주가 역시 회사 본질 가치에 부합하게 될 것으로 기대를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어, 이게, 어, 무상증자 함-, 하는 것뿐만이 아니고 이천이십 년 기준 배당금이 천오백 원을 기저, 어, 지급을 했다고 해요. 배당금은 막, 어, 순이익에 비해 많지는 않습니다만, 그래도 분기 배당을 이제 앞으로 도입을 한다고 하고, 증가한 주식수 기준으로 유월 말에 네, 분기 배당금을 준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당금도 이제, 어, 주식수 늘어난 수에 대해서 받는다고 하는데, 일단, 어, 배당금을 제가 줄 때는 그 금액을 정하고 이제 주는 걸로 알고 있는데, 주식수가 늘어난다고 해서 한 주당, 어, 배당금이 줄어들지 뭐 늘, 전체 금액이 늘 크게 늘지는 않을 걸로 보이는데, 일단 뭐 주주 친화적인 정책이라고 하니까 네, 거기에 대한 기업의 재고 가치가 늘어난다면, 어, 배당금도 늘어나지 않을까, 뭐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자, 그래서 지금 이게, 어, 자사주 매입이 삼백억치를 규모를 매입을 한다고 했는데, 그거를 무상증자 관련 절차가 마무리되는 대로, 어, 공시된 삼백억 원 규모 자사주 매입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제가 보통 이제 이게 무상증자 발표도 하면 그 발표 당일날 엄청 많이 오르고요. 그 다음에 계속 이제 조금씩 조금씩 올라갑니다. 그러면서, 어 이게 권리락 전까지 올렸다가 권리락 기준금액을 최대한 상승시켜서 거기서 또 올립니다. 그리고 이제 보통 이제 신주 상장 때까지 뭐 횡보를 하거나 좀 뭐 약상승 약하락 뭐 이렇게 하는데, 그렇게 하다가 어 신주 상장되기 전에 또 올립니다. 그러고 상장되고 나서부터는 서서히 이제 가격이 하락을 하거든요. 이제 차익 매물이 나오면서요. 근데 지금 그런 거를 미연, 이 사전에 방지를 하겠다. 네. 삼백억을 부어서 또 사겠다. 그 다음에 뭐 거기에 따른 좋은 소식들도 있을 것 같고, 지금 시장 상황도 개선이 되고 있고요. 원래 좋았지만 지금 다시 한번 시장이 뭔가, 어, 아직 꺼지지 않았다. 뭐 그런 걸 보여주고 있는 것 같고 괜찮은 것 같습니다. 씨젠. 자, 그래서 이제 저도 주주로서 네, 씨젠 계속 매일매일 보도록 하겠습니다. 뭔가 심상치 않아 보이네요. 한번 오래 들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랩지노믹스 보겠습니다. 랩지노믹스도 마찬가지입니다. 씨젠과 같이, 어, 오랫동안 바닥을 기다가, 어, 오히려 씨젠보다는 일찍 출발했습니다. 그래서 랩지노믹스도 이렇게 축축 올라갔고요. 이십일선 받치면서 차곡차곡 단계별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제가 라인을 그어놨던 그 자리를, 어, 이제 지지를 하면서 옆으로 나열을 하고 있고요. 어, 그 라인은, 어, 제가 여러 여기 지지를 했던 그 자리를 제가 이어놓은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 자리를 지키면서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전에 여기서, 어, 자리를 좀 잡으려고 했던 그 자리입니다. 그래서, 어, 거기서 자리를 잡는 것은 의미가 있다. 네. 그래서 이만 이천 원대로 계속 이제 왔다 갔다 하면서, 어, 옆으로 횡보를 하고 있는데요. 거래량도 이제 점진적으로 줄이면서 다시 한번 거래가 더 줄었을 때, 어, 폭발적으로 상승할 가능성이 있다고 봅니다. 랩지노믹스도 지금 인도 환자 수가 늘어나다 보니 인도 시장을 다시 공략할 수 있고요. 여러모로 지금 랩지노믹스에도 유리한 시장이 펼쳐지고 있다고 봅니다. 네, 그래서 자, 이십일선이 열심히 올라오고 있고요. 어, 괜찮게 보면서 네, 랩지노믹스도 저는, 어, 이백사십일, 이백사십일 선, 어, 돌파까지 계속 보겠습니다. 네, 주봉이나 월봉상으로나, 어, 계속 올라갈 분위기입니다. 지금 분위기가 나쁘지 않아요. 랩지노믹스 투자자를 보면 기관이 또 매수를 했죠. 투신이 또 매수를 하기 시작했고, 연기금, 기타금융, 뭐 금융투자, 사모펀드는 뭐 조금 매도했고요. 그래서 투신이 또 조금씩 매수, 뭐 그 정도입니다. 크게 뭐, 어, 의미 있는 양은 아니고요. 어, 랩지노믹스도 그래도 기관이 최근에, 어, 다시 들어오기 시작한다, 뭐 그 정도로 보겠습니다. 그 다음 수젠텍이고요. 수젠텍도 야금야금, 어, 진짜 올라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수젠텍을 가지고 계시다가 관심 끄신 분들은 눈치 못 채셨을 수도 있을 거예요. 네. 어, 이렇게 거래량을 급등시키면서 올라가는 것이 아니고 야금야금 올라가다 보니까 어, 이게 언제 이렇게 올라와 있지? 이렇게 느끼실 수도 있을 겁니다. 그래서 이미 이렇게 바닥을 다지고 나서 이렇게 양봉을 띄운 이후에 계속 올라가는 모습이죠. 네, 그래서 정확하게 이런 수렴 구간에서는, 어, 바닥을 여러 번 다진 후에 올라가는 거래량이 터지는 양봉이 나왔다면 계속 올라갈 수밖에 없습니다. 이미 추세 전환이 되었고 시장을 살폈을 때 시장 상황이 개선이 되고 있고, 어, 다시 한번 성장성을, 어, 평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만들어졌기 때문에 투자자들이 재투자를 하기 시작하는 겁니다. 그런 걸 이제 잘 파악을 하시고 미리미리 선제적으로 들어오시는 것도 괜찮고요. 일단은 뭐 수젠텍 같은 경우는 크게 들어오는 세력은 없습니다. 그래서 얘도 랩지노믹스와 마찬가지, 어, 주봉, 월봉이 다 양봉으로 마감을 했다. 그 다음엔 피씨엘이고요. 피씨엘도 이미 얘는, 어, 상승 장악형이죠. 네, 그래서 확 올라가가지고, 어, 거래량을 터뜨리고 올라가서 요 위에 자리를 잡았고요. 그래서 지금 오만 사천 원 근처에서 계속 뭐 왔다 갔다 하는데요. 요 꼬리, 꼬리 라인을 좀 돌파를 한다면 오늘도 약간 저항을 맞고 떨어졌는데 돌파를 한다면 저는 괜찮다고 봅니다. 그래서 육만 원 충분히 진입 가능한 걸로 보이고 거래량이 점점 줄이면서, 네, 거래량 점점 줄이면서 옆으로 횡보를 좀 진행을 하고 있는데요. 이십일선 올라왔을 때, 어, 피씨엘 좋게 진행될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에는 바디텍메드고요. 바디텍메드도 오백 원 올라서 이만 사백오십 원으로 마무리했습니다. 그래서 확실하게 다들 좋아 보이죠, 분위기가. 네, 얘도, 어, 바닥 확, 한참 다지다가 거래량 터지면서 점점 점진적으로 올라가고 있고요. 이십일선이 올라옴에 따라 조금 더 꺾였다가 갈 수도 있는데 다 이제 랩지노믹스와 비슷한 흐름으로 가는 겁니다. 그래서 외국인이 만 이천 주 매수했고요. 바디텍메드도 똑같은 과정을 겪을 것이다. 그래서 내, 제가, 어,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추가를 하는 이유가 이렇게 바닥을 확실하게 다지고 turnaround 하는 종목을 계속 추가를 할 겁니다. 그래서 예전처럼 다시 한번 진단키트를, 어, 리뷰를 하기 시작할 거고요. 드디어 때가 된 것 같-, 같습니다. 네, 바이오니아도 뭐 아직까지는 뭐 뜸을 들이고 있습니다만, 어, 이십일선 꺾이기 시작했고요. 얘도 한참 바닥을 긴 만큼 거래 한번 터지면서 위로 솟아나갈 겁니다. 자, 이, 이때 한번 터뜨렸는데, 어, 이대로는, 어, 끝날 것 같지 않고 더 올릴 것 같습니다. 바이오니아도 투자자를 봤을 때는 외국인이 자꾸 이탈하는데 일단 바이오니아는 다른 거에 비해서는 외국인이 자꾸 판다는 점, 어, 그거는 조금은 찝찝합니다. 근데 차트상의 위치나 그 다음에 더 이상의 하락이 없다는 점에서는, 어, 좀 더 상승할 수 있지 않겠나 라는 생각을 좀 해봅니다. 바이오니아도 이제 코로나 진단 시장을 다시, 어, 회복이 보인다면, 어, 뭔가 움직임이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 오늘은 요 정도로 하고요. 어, 여섯 종목 모두 네, 지금 분위기가 괜찮다고 봅니다. 바이오니아는 조금 외국인 매물이 나오면서 조정을 좀 받는 듯 한데 나머지 다섯 종목은 지금 확실히 turnaround를 해서, 어, 차곡차곡 우상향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이제 씨젠이 어, 주주 환원으로 이제 정책을 바꾸면서 어, 점점 이제 좋은 소식이 나오면서 계속 올라갈 것으로 보입니다. 생각보다 공격적으로 올라갈 가능성도 있다고 보고요. 네, 꾸준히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성공 투자하십시오. 감사합니다.